폰세바돈에서의 하루가 지났습니다. 숙소는 십오 달러로 좀 비싸긴 했지만 육 인실이었고 화장실도 딸려 있어서 아주 좋았고요. 특히 화장실 엄청 깨끗해가지고 좋았습니다. 지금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요. 저희가 우비를 입은 이유는 비가 예보되어 있기 때문인데 아, 오늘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잘 가야 될 것 같고요.
화이팅 화이팅!
오늘 가는 곳은 폰세라다라는 곳입니다. 이제는 하강을 해야, 해야 해요. 지금 산에 올라와 있는 건데 이제 천 미터 정도 내려, 일 킬로미터 내려가야 돼서 다치지 않고 잘 내려가길 바라겠습니다.
천 미터 내려갑니다.
화이팅!
하늘이 금방 밝아졌어요. 산 등성을 타고 음, 가볼까요?
저기 하늘 예쁘다.
어디 봅시다. 와, 등성을 타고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동이 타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하루 종일 올라왔던 마을들이 저 밑에 보이고요. 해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앞에는 먹구름이에요. 그래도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오늘도 언젠가 끝이 나겠죠? 정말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철의 십자가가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이쪽엔 큰 공원이 있네요. 야외 테이블도 있고, 와, 철의 십자가를 뒤로 하고 이제 다음 마을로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내리막길입니다. 앞에는 먹구름이 가득하고요. 뒤는 여전히 멋진 해가 뜨고 있네요.
속 이 킬로미터.
멋집니다.
삼십일 분 칠 초. 고도 천사백구십팔 미터.
능선을 따라서 걷고 있습니다. 저 멀리에 또 눈 덮인 산이 보이네요. 흙이 진흙이 많아서 걷기 쉽진 않지만 그래도 생각외로 막 경사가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습니다. 이제서부터 곧 나오겠죠? 돌도 많아요. 이렇게 돌로 된 길도 있고, 그래도 비 예보가 있었는데 비는 오지 않아서 다행입니다. 와, 정말 멋진 광경입니다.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산 위에 반갑게도 저런 카페가 있는 것 같아요. 아직 저희가 쉴 시간은 안 됐지만 또 이런 데를 지나치면 아쉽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광경이 보이는 산 정상에서 쉬는 멋이 있을 것 같아요. 저 아래는 넓게 펼쳐진 멋진 모습입니다. 안에는 따뜻한 모닥불도 있고 쉬기에 딱 좋은 곳입니다. 너무 아름답네요. 멋진 구름들이 보이는 산길입니다. 구름은 많지만 비는 안 오고 파란 하늘도 저기 조금씩 조금씩 보여주고 있어요.
도로로 가다가 이제 까미노 길로 들어서려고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서 이렇게 바람을 맞고 가네요. 하지만 춥, 그렇게 그닥 춥진 않고 더운 땀을 식혀주는 바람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 멋진 광경들을 보면서 가니까 이 내리막길이 막 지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까미노길로 들어서겠습니다. 햇빛이 비치네요.
양들이다.
햇빛이. 반가운 햇빛입니다.
양들이다.
양이 어딨어요? 오, 저 소 아닙니까? 멋진 소들이 이렇게 평화롭게 풀을 뜯어먹고 있네요. 아들이 주는 풀은 먹지 않는데요. 이렇게 맛있는 풀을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산의 풍경이 너무 멋있어서 계속해서 카메라를 들고 가게 되네요. 정말 멋진 광경들이 펼쳐집니다. 비록 길은 돌길이라 아주 험하지만 이렇게 눈을 들어서 보면 정말 멋진 광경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네요.
뒤쪽으로 갈수록 프랑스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생장 때 출발할 때 보이, 보지 못했던 프랑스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연세도 꽤 있으신 분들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이런 돌길을 내려가는, 이제 하루 종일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저기 멀리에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가 보입니다. 이제부터 계속해서 내리막길이고요. 멋진 광경들을 보면서 갈 수 있어서 감사하네요. 비가 안 와서 감사. 이제 저 목적지를 향해서 가기만 하니까 감사입니다. 산에 들꽃들이 활짝 펴 있습니다. 멀어 보이지만 언젠간 도착하겠죠? 열심히 내려가겠습니다. 무릎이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속에 예쁘게 자리 잡은 마을입니다. 반갑네요. 이렇게 험한 산길을 가다가 마을을 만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직 반도 안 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조금 속도를 내야 될 것 같고, 계곡 계곡마다 햇빛이 비쳤다가 안 비쳤다가 하면서 멋진 장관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 중간에 도로도, 꼬불꼬불 도로도 보이네요. 이렇게 산 중턱 중턱마다 마을이 있어서 안정감이 느껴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굴러지면 이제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 나옵니다. 저쪽 멀리에는 아직도 우리가 가야 할 목표 도시가 한 십오 킬로미터, 십육 킬로미터 남아 있습니다. 확실히 산길이라 시속 사 킬로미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걷기가 쉽지 않아서 평지 걷는 속도에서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저 마을은 패스를 하고 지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마을이 진짜 예쁘다, 그지?
예.
와, 정말 아기자기한 산속 마을입니다. 순례자들이 오면 좋아할 바와 알베르게와 이런 걸로 가득하네요. 오, 강아지도 있어요. 비가 꽤 많이 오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돌길을 몇 킬로째 계속 걷고 있습니다. 열심히 오고 계시네요. 자, 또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뛸 수도 있습니다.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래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돌길이 너무 무서워요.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를 맞으며 돌길을 다 걸어 내려왔더니 이렇게 또 마을이 나왔습니다. 오늘 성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마을 성당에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네요. 비가 오는 성금요일입니다. 이 마을이 마지막 마을이고 이제 한 오, 육 킬로미터 가면 우리의 목적지가 있습니다. 마을이 꽤 커요.
비가 계속 오는데 우리의 걸음은 멈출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 이런 날 자전거 타는 사람들 좋겠는데요. 저렇게 싱싱 달리고. 이렇게 산 중간중간에 마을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와, 작은 하천도 흐르고요. 저기도 큰 성당이 있네요. 멋진 다리를 건넙니다. 오, 저기 강아지 봐. 광장도 멋지게 있어요. 오늘 비가 안 왔으면 사람들이 북적북적했을 광장입니다. 개가 물을 너무 좋아하네. 이 마을도 이제 지나치고 마지막 목적지까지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양옆에 멋진 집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시내 외곽입니다. 와, 수영장도 있고요. 너무 집들이 예쁘네요. 저 앞에가 폼, 저희가 오늘 도착할 폰페라다입니다. 산 위에 있네요. 가까워 보이지만 그래도 아직 일, 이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보면서 가니까 좋네요. 집들이 아주 으리으리합니다.
저기 산 꼭대기까지 예쁜 집들이 잘 가꿔져 있어요. 아직 비는 오지만 이제 조금만 가면 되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겠습니다. 시내를 가로질러 이제 드디어 알베르게로 왔습니다. 굉장히 큰 도시네요. 여기는 <gasps> 차들도 엄청 많아요. 다들 여기가 어떤 곳인지 모르겠으나 주차 다 해놓고 어디를 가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우리가 묵을 알베르게입니다. 정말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비도 이제 거의 다 그쳤고 이제 가서 쉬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다 왔습니다. 짜자잔. 너무 예쁜데요, 안쪽도?
와, 여긴 뭔가요? 성이 하나가 있는데요?
성당입니다. 오, 성인데요?
성인데요, 성?
와, 정말 멋집니다.
성당이 아니고 이거는 오, 멋지네요.
사진 한번 찍고 가야 되겠는데, 이 정도면?
제가 찍었으니 갑시다.
네, 좋습니다.
와, 멋지네요.
음. 와, 여기가 옛날서부터 큰 도시였나 봐. 아, 진짜 무슨 그림에 보던 성인데, 이거는? 그지?
사람들이 많이 살 것 같아요, 여기. 아파트가 엄청 많죠.
어. 아, 멋있다. 지금 중국 뷔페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워크라고 더블유 에이치, 더블유 오 케이. 이 스페인의 체인점인가 봐요. 레온에도 있었는데 레온에서는 영업을 안 한다고 그래서 못 갔고 이곳에서 가게 되었습니다. 폰페라다. 너무 좋네요. 여기는 아파트도 많고 높은 건물들도 많아요. 사람들도 많고 차도 많고 이렇게 멋진 성도 있네요. 중국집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오늘 쉬어야 되겠습니다. 비도 많이 맞고 척척한 옷을 입고 좀 가고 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오겠습니다.